끈기의 숲. 전에 분홍색 꽃바구니. 이봐, 잠시만 기다려줘. 보아하니 꽤 이것저것 돌아다니는 듯한데.
채팅입니다.
그러니까 무서웠단 말이에요. 오케이. 메이플 길라잡이는 끄고요. 가자! 끈기의 숲. 첫 번째는 이게 왜 인내의 숲보다 나중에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금방 깰 거라고 생각해요. 헛, 헛.
엘리시움이었으면 가서 방해할 텐데.
저 유니언 서버예요. 아니, 오지마. <laughs> 오지마요. 방해하지마. 나 살고 싶어. 일부러 사람 없는 유니언 서버를 골랐다고요. 헛. 오케이. 아, 자. 아, 잠깐만. 나 서버명 말해도 되나? 오지 마세요. 오면 안 돼? 나 혼자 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쉽네요? 라기보다는 솔직히 인내의 숲 그 주니어 내기가 진짜 너무 심각했어.
아쉽네요.
아쉽네요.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나온다. 저 빨간 볼. 저 악마의 빨간 볼. 빨간 탱탱이. 헛. 어? 어? 오케이. 근데 저 빨간 탱탱이도 뭐 생각보다 별건 아니에요. 이렇게 딱딱 피해주시. 아, 잠 이건 내 컨트롤 미스잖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그래도 이게 항아리 게임보다는 좀 직관적이라서 편해요. 항아리 게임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이건 숙이고 피할 수 있고.
떨어진다.
안 떨어져요! 잠깐만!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집니다. 떨어진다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떨어진다는 소리 하지 마. 오케이, 이건 맞춰서 점프. 헛. 오케이. 오케이, 이거 숙이고. 슈. 헛. 숙이고. 오케이. 그러고 보니 이거 초창기에는 저 핑크비올라 10송이를 가져다 주게 라고 했잖아요? 저거 무조건 10개 안 줬어요. 한 두세 개? 여섯, 일곱 개? 그래서 여러 번 깼어야 되는데 예신아 기억소리 없어요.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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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기억난다, 기억난다, 기억난다.
오늘도 질러주시나요?
아니요, 안 지를 것 같아요. 왜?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캐시 아이템 안 쓰면 다 이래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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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파이팅이라고 해주고 갔어요.
아, 이렇게 가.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표창 피하고. 잠깐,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더 있었어? 더 있다고? 보자. 이거는 뭐, 숙이면 피했지? 안 돼! 안 돼! 잠깐. 좋았어? 이쪽은
7. 감사와 추락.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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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깝도다.
3단계 클리어. 미야 채널!
찾아가서 혼내주자.
오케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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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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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난 분명히 오지 말라고 했어. 나 오지 말라고 했어요. 어차피 여러분 오기 전에 내가 깰 거야! 여기가!
훈수밴인가요?
아니요. 훈수밴은 이 방송에서는 전혀 적용되지 아니야!
네, 밴이에요.
훈수밴 아니라고! 훈수 막 해줘, 제발! 제발 훈수해줘! 왜? 제가 허용하지도 않은 훈수를, 아니, 제가, 여기 훈수 금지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에요. 그러니까 훈수 막 해. 해. 파란색 꽁무더기, 제발, 20개! 오케이! 깼다. 여러분, 30분 만에 깼죠? 5단계. 잠깐만. 여기서 컷! 하고 다음 장면! 저기요! 이거 맵 제작자 누구야? 나와! 나와! 나오라 그래! 야! 이게 상식적으로 올라가라고 만든 맵입니까? 잠깐만! 야! 나랑 싸우자는 거지, 이거! <laughs>
정보, 다크사이트 쓰면 안 맞는다.
진짜요?
주니어네키, 하이. 넌 못 지나간다.
저기요. 현재 맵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스킬이라는데요? 이걸 어떻게 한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만 통과하면 편해. 지금 내 위에 보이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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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거! <laughs> 잠깐만. 아니, 생각해! 나 여기 와본 기억이 전혀 없어! 잠깐만.
괜찮아요, 또 볼 테니까요. 금비 촐싹대는 거 보소키키으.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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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격 모션을 잘 이용해야 해요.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왜 여기가!
세하. 스라.
안 돼!
그게 아니라, 오케이.
쓰라.
아니요, 쓰라 아니에요. 쓰라 아니야. 쓰라 아니야. 쓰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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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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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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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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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개마리.
오케이, 오케이. 근데 잠깐만, 얘 세 마리였니? 하긴 이 고통 받으러 온.
슬라임, 그치만, 이럴게 막지 않으면, 유저짱 여기엔 오지도 않는걸.
싸우자. 싸워. 와, 끈기의 숲. 아, 잠깐!
우리 또 보자. 와, 끈기의 숲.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누구예요, 지금?
오늘 비명 안 지를 건데요.
우리 또 보자, 누구야?
슬라임, 가지마 흑흑.
우리 또 보자, 누굽니까? 안 돼. 아. 이게 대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오늘만 보고 끄지 말고 내일 보고 모레도 또 보자.
아, 진짜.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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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나왔죠?
항상 오케이를 외치는 오케이맨. 온필.
오케이! 잠깐만. 왜 포탈이 있어? 잠깐만. 왜 화이트 비올라가 아니라 포탈이 있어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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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음은 더 지옥입니다.
아니죠. 잠깐만.
야오 6단계.
아니라고 해줘. 안 돼. MIYA 채널! 이거는 뭐, 오케이.
고통받아라. Human.
What?
설마 이걸로 끝일 거라 생각하셨습니까?
오케이?
허허.
네, 이걸로 끝일 거라. 이거 데미지 너무 센데? 여기서 아예 죽이겠다는 의미인데, 이거는, 오케이. 헛. 뭐, 그래도 6단계는 금방 깼어요.
이건 왜 또 아파.
저기, 잠깐만.
5단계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다.
그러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피카츄, 드디어 태초마을이야.
뭐야. 해냈다! 1시간 만에 클리어! 아, 그래도 진짜 인내숲보다 쉽네요.
888억 8888만 8888. 88억 8888만 8888.
아! 끈기의 숲 클리어!
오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치치으.
와!
Good. 오늘 내로 클리어 성공 88만 8888.
안녕하세요! 와?
와. 유이미야 승. 와.
의지는 차올랐다!
888888888888888888. 와.